금요일부터 시작되는 전도부흥회 많이 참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부어주실 걸로 기대합니다. 특별히 토요일 날은 우리 안수 기도가 있어요. 여러분 마음에 품고 있는 기도 제목들 가지고 나오십시오. 하나님께서 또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또 그런 귀한 시간 될 줄로 믿습니다. 21대 대통령 선거일이 이제 이틀 남았죠. 네, 이미 사전투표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1540만 명 이상이 사전투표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 했더라고요. 저도 했습니다. 목요일 날 새벽 예배 마치고 바로 가서 했고요. 아무튼 이 기회에 좀 정치와 관련해서 말씀을 나누는 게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좀 일부 예배 때는 좀 서론을 길게 했는데 그럴 시간 없을 것 같고요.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정치를 주제로 하는 이 설교의 내용은요, 어떤 특정 정파나 특정 정치인에 대한 평론은 전혀 없을 겁니다. 그냥 아주 원론적인 말씀만 드릴 거예요. 특별히 이를 위해서 지금 예수님께 세금과 관련해서 질문을 한 그 유대인들에 대한 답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그 주님의 말씀의 의미를 좀 깊이 헤아려 보고자 해요. 그래서 국가와 세속 국가와 하나님 나라의 관계가 어떠한지, 또 하나님께서 통치자들에게 권세를 안겨주신 그 목적이 무엇인지, 좀 이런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좀 원론적인 성경적인 가르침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하겠습니다. 먼저요, 지금 이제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이 합세해서 예수님을 찾아왔죠. 이들의 결합, 의외예요. 그러니까 유대 사회에서 이들이 한 자리에 마주 앉아 있는 모습을 사실 발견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정치적인 지향점이 너무 다르거든요. 바리새인들, 이들은 헤브라이즘을 고수하는 분들이잖아요. 그러니 유대 민족주의자들이죠. 지금 이교신을 섬기는 이방인들, 로마가 자기들을 통치하는 그 사실에 대해서 지극히 못마땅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 당연히 반로마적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에 비해서요, 헤롯 당원들, 이들은 친로마주의자들입니다. 사실 헤롯이 갈릴리 분봉왕으로서의 권력을 차지하게 된 것이 로마 황제로 인해서죠. 로마 황제가 그에게 그 권한을 위임해 줬던 것이죠. 당연히 친로마적일 수밖에 없어요. 이들이 지금 한 자리에 모여서 지금 예수님께 나온 것입니다. 공공의 적, 바로 예수님이 생긴 거죠. 그를 잡아 죽이기 위한 그런 모의 중이었습니다. 지금 질문을 던져요. 17절이죠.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하니까. 예수님께 올무를 놓는 것이에요. 지금 양자간에 어느 쪽으로 답변을 하든지요, 예수님께서는 곤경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아주 교활한 질문입니다.
세금을 바치는 것, 특별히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 이게 문제죠. 지금 로마 정부가 이 식민지 백성에게 걷어가는 세금이요, 몇 가지가 됐다고 해요. 그 중에 지금 여기 세금은 인두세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 로마 식민 백성들 남녀를 불문하고 모두가 의무적으로 바쳐야 하는 세금입니다. 그 액수는 크지 않아요. 1년에 한 데나리온. 한 데나리온이 노동자 하루 품삯이잖아요. 근데 문제는 정치적인 함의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지금 이게 식민 통치의 일환입니다. 통치 행위예요. 바로 가이사의 통치권을 인정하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에게는 반감을 가져다 주는 문제였는데요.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만일 지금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지 않다, 이렇게 공언을 하시게 되면은 로마인들이 가만히 있지 않는 거죠. 지금 헤롯 당원들이 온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지 않다, 이렇게 얘기하면요, 바로 그거 들고 로마 당국을 찾아갈 거예요. 고소할 것이고 로마 황제에 대한 반역자로 몰려 또 처형을 당하게 되겠죠. 물론 며칠 뒤에 예수님께서 로마 황제에 대한 반역자로 정죄되어 십자가형을 받으셨어요. 하지만 이들의 이런 식의 관계에 의해서 넘어가는 것은 아니죠. 그리고요, 반면에 만약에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또 정치적인 함의를 가지고 있어요. 유대인들의 반감을 살 만한 문제입니다. 특별히 지금 예수님을 메시아로 지금 믿고 따르고 있잖아요. 메시아의 그들이 기대하는 역할이 뭐예요? 유대를 로마로부터 독립시키는 것이죠. 다윗 왕국의 그 영광을 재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쳐라? 실망을 안기는 거죠. 민심이 예수님에게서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정치적인 함의만 있는 게 아니라요, 여기에는 종교적인 함의를 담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지금 세금 낼 돈을 가져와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19절에요. 그러자 데나리온 하나를 가져와요. 그러니까 지금 황제에게 바치는 세금은 데나리온이었던 거죠. 근데 그 데나리온이 문제입니다. 거기에요, 예수님께서 이 형상과 이 글귀가 누구의 것이냐 물으셔요. 거기에 형상과 글이 새겨져 있었거든요. 어떤 형상이요? 가이사 티베리우스, 그 황제의 형상이 있고요. 글귀가 신 아우구스투스의 아들 티베리우스 가이사 아구스도, 곧 신의 아들이라는 거죠. 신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데나리온이 상징하는 것은 로마 황제의 신격화예요. 그래서요, 열심 있는, 종교적인 열심이 있는 유대인들은 이 데나리온을 소지하는 것조차 꺼려했어요. 이건 신성 모독이라고 여겼던 것이죠. 여기서 그 성전에서 돈 바꾸는 자들이 나오는 겁니다. 환전상들이요. 이 데나리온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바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성전 세겔로 환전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바로 그 데나리온으로 인두세격으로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바친다. 이건 자칫 로마 황제를 신으로 숭배하는 그들의 문화에 동조하는 꼴이 되는 것이죠. 크게 유대인들의 반감을 살만한 문제인 것입니다. 이걸 공언하면요. 지금 이런 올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답을 하든 이쪽으로 답을 하든 예수님은 곤경에 처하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일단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은요, 이들의 활동의 배후에 누가 있었냐는 거죠. 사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로 하여금 예수님을 팔 생각을 집어넣은 장본인이 바로 사탄이다. 요한복음 13장에서 말씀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지금 이들에게 예수님을 잡아 죽일 그 마음을 불어넣는 이 사탄이고요. 그럼 어떻게 예수님을 잡아 죽일까? 그 방책까지 생각나게 했던 것이죠. 아이디어가 떠오르게 했던 것입니다. 사단은요, 교활해요. 악을 도모하는 일에는 아이디어가 번뜩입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를 미혹하는 장면을 보세요. 사단이요, 전략적으로 움직여요. 아담에게 접근하지 않죠. 하와에게 먼저 접근해요. 왜입니까? 하와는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직접 듣지 않았거든요. 흔들릴 여지가 있어요. 그리고요, 돕는 배필로서 아담에게 행사하는 영향력이 막강했습니다. 하와 넘어뜨리면 아담도 함께 넘어질 것이다. 사단은 알고 있었던 것이죠. 가면을 쓰고 하와에게 접근하잖아요. 정말 하와를 위하는 양, 하와의 행복을 추구하는 양. 그러면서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한 의심을 불어넣고요. 죄를 지어도 아무 일 없을 것이다 안심시키고요. 오히려 행복을 구가하게 될 것이다 꿈을 불어넣는 거죠. 이런 식으로 결국 인류의 첫 조상을 넘어뜨려요. 이게 바로 사탄이죠. 사탄은요, 오늘 또 성도를 넘어뜨리기 위해 무척이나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이 존재는 밥 먹고 하는 일이 어떻게 성도를 미혹할까 연구하는 일이에요. 우리 스스로는요, 사단의 간계를 이길 수가 없어요. 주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아담은 넘어졌잖아요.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은 승리하셨어요. 우리는 그 주님을 의지해야 해요. 주님께서요, 우리에게 사단의 간계를 맞서 싸울 수 있는 두 가지 중요한 무기를 주셨죠. 하나가요, 지혜의 보고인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또 지혜의 영이신 성령이에요. 말씀과 성령, 우리는 이것으로 무장을 해야 합니다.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해야 해요. 그럴 때 우리는 사단의 간계로부터 승리할 수 있어요. 나는 뭐 이제 신앙을 시작했는데 사단이 내게 관심이나 갖겠나? 아니요. 여러분, 방심하시면 안 돼요. 사단은 어떻게든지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오늘 또 연구하고 있다니까요. 여러분, 말씀과 성령으로 무장하는 길만이 우리가 이 땅에서 이 믿음의 경주를 승리로 완주하는 길입니다. 넘어지지 않는 길이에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이들의 관계를 모르실 리가 없죠. 하지만 예수님 회피하지 않으셔요. 정면 돌파하십니다. 양자간의 한쪽을 선택하신 것은 아니에요. 이제 데나리온을 가져라고 하셨고 이 형상과 글이 누구의 것이냐 물으셔요. 당연히 답은 가이사의 것이니이다 인 거죠. 가이사의 얼굴이 그려져 있고 가이사를 칭송하는 글이 새겨져 있으니까요. 그러자 이제 하신 말씀이 그 유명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라는 말씀인데요. 지금 이 의미를 좀 제대로 파악하기 위해서는 이 문장의 구조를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말 성경에는 접속사가 빠져 있어요. 근데 원래 그 헬라어 원문에는 접속사가 있습니다. 카이라고요. 이것은 그리고로도 번역될 수 있고요, 그러나로도 번역될 수 있어요. 아주 유명한 신학자, 우리 한국인 세계적으로 유명한 신학자인데 김세훈 박사님이 계셔요. 그분이 그러나가 맞다라고 강조를 했고요. 또 많은 분들이 거기에 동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예요. 그러니요, 지금 이런 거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라. 그러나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지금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강조가 어디에 있습니까? 가이사의 것에 있어요? 아니면은 하나님의 것에 있어요? 하나님의 것에 있는 거예요. 지금 후자의 강조가 있습니다. 가이사의 것, 이것이 가이사의 것이냐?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라. 그러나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지금 이걸 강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물으시는 거죠. 지금 이 데나리온에 새겨져 있는 형상이 가이사의 형상이고 그 글이 가이사의 글이다. 그러면 데나리온에서 시선을 너희 자신에게로 향해봐라. 너희 안에 무슨 형상이 새겨져 있느냐? 너희 안에 무슨 글귀가 새겨져 있느냐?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무슨 형상이 새겨져 있죠? 하나님의 형상이 새겨져 있잖아요. 이를 또 모세오경을 정경으로 받아들였어요. 창세기 1장 27절의 말씀을 안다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시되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다라는 그 사실을 분명하게 아는 거죠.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새겨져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드려야 한다. 지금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희 안에 새겨진 하나님의 형상을 봐라. 너희가 지금 이 데나리온에 가이사 형상이 새겨졌다고 가이사의 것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가이사에게 바쳐야 한다고 하는데, 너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새겨져 있어. 하나님의 것이야. 그렇게 너희는 하나님께 너희 자신을 바치라. 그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바치라 그러면은 이제 우리 것을 가지고 sort를 하죠. 이제 분류를 해요. 자, 어떤 것이 하나님의 것이고 어떤 것이 내 것인가 분류를 하죠. 여러분, 그 재밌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 어떤 사람이 젖소 두 마리를 낳았어요. 이제 한 마리는 하나님께, 한 마리는 이제 자기들이 갖기로 그게 결심을 했어요. 아내가 묻죠. 어떤 젖소가, 어떤 새끼가 하나님께 드릴 거고 어떤 게 우리가 가질 거요? 아직 몰라, 좀 기다려봐. 그랬는데 그만 사고로 젖소 한 마리가 죽어버려요, 새끼가. 그러자 아내에게 하는 말 뭐죠? 아이고, 이거 어쩌지? 하나님께 바칠 것이 죽어버렸네. 하나님께 죽어버렸네. 그러는 거죠. 네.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우리 11조 드렸으면 10의 9는 이제 우리의 것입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새겨져 있어요. 우리 전 존재가 하나님의 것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전 존재를 하나님께 바쳐드려야 하는 것이에요. 우리에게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고 마땅히 하나님께 바쳐드려야 한다는 거죠. 여기 바치다라는 단어가요, 돌려주다, 되돌려주다, 되갚아주다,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단어예요. 그러니 이건요, 그 아담의 타락을 전제하는 말씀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되돌려주라는 거예요. 그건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찬탈했다라는 거죠. 아담의 타락이 그거잖아요. 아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새겨져 있고 아담 하나님의 것이에요. 근데 그 하나님께 반역의 기치를 내걸었어요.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될 것들을 드리지 않게 됐다고요. 그 이래로 계속해서 하나님의 반역의 길을 걸어왔던 것이죠. 그래서요, 예수님께서 오신 거예요. 우리 안에 이 하나님의 형상이 희미해져 버렸거든요. 예수님이 오셔서 참 하나님의 형상이신 예수님께 오셔서요, 우리 안에 다시금 이 하나님의 형상을 분명히 새겨 넣으시는 것입니다. 십자가로, 십자가에서 그분이 흘리신 피로 우리 안에 분명하게 하나님의 형상을 새겨 넣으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분명하게 하나님의 것임을 공언하시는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의 전 존재로 다시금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돌려드리도록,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돌려드리도록, 되돌려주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이죠.
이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주권이 오롯이 시행되는 것이고, 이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직장과 캠퍼스와 교회와 특별히 이 민족 가운데 이 하나님의 주권이 오롯이 시행되게 하는 것, 이것이 이 땅에 우리가 살고 있는 존재 목적인 것이죠. 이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말씀으로요. 말씀이 우리 안에 새겨짐으로요. 여러분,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새기시는데 돌판에 새기셨죠. 그랬잖아요. 십계명 돌판으로 받았잖아요. 그런데 돌판에 말씀 새기는 것 가지고는 이 하나님의 것을 온전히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것, 이게 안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셔요? 우리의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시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바로 주신 예언이죠. 고린도후서 3장 3절 전에 예레미야 31장 33절, 네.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약속하시거든요. 그리고 고린도후서 3장 3절에서 실제로 그 약속이 성취된 겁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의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기셨다고요. 말씀만이 우리를 변화시켜요. 말씀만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전 존재를 마땅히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이 역사를 가능케 하는 것입니다. 그런 말씀에 붙들려야 돼요. 말씀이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져야 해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우리 좀 이 말씀의 의미를 좀 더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이 하나님의 나라 관점에서 이 말씀의 의미가 헤아려지는 거죠. 그러니까 가이사의, 이게 지금 데나리온에 새겨져 있는 그 형상과 글귀가 가이사의 것이니 그 데나리온 가이사에게 주어라. 지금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 지금 가이사의 통치권을 너희들이 인정해라, 이런 말씀처럼 들려요. 어느 정도는 그런 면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지금 이거죠. 가이사에게 주어진 그 권세, 그것이 원래부터 고유하게 가이사의 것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누구의 것이에요? 하나님의 것이었다라는 거죠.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그러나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그 말은요, 그 앞에 문장을 다 포괄해버리는 문장이에요. 그 뒤에 문장이 가이사의 것, 그게 원래 가이사의 것이 아니라 그것마저도 하나님의 것이다, 그런 의미예요. 가이사 안에도 하나님의 형상이 희미하지만 새겨져 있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것이죠. 또 가이사가 들고 있는 그 권력, 하나님께서 그에게 부여해 주신 것이에요. 이건요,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이 명백하게 선언하고 있는 바죠. 로마서 13장 1절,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로마인들에게 지금 주는 편지잖아요. 로마 황제 가이사의 권세도 하나님께서 안기신 권세다 라고 분명히 선언을 해요.
자, 그러면 질문해야죠. 왜 하나님께서 가이사에게 권세를 부여하신 겁니까? 가이사만이 아니라 왜 세상의 모든 권세자들에게, 통치자들에게 왜 권세를 부여해 주신 것입니까? 목적이 있죠. 한마디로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의 나라에 봉사하도록 하기 위한 것이죠. 이 가이사나 세상 권력자들이 어떻게 하나님 나라에 봉사하는 것이죠? 그들의 그 통치 권세로 사회의 안정과 질서를 부여하는 것이에요. 그들이 다스리는 그 사회가 안정을 누리고 질서가 잡히는 그런 사회가 되게 하는 것이에요. 이게 왜 필요하냐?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짐으로 이루어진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새생명 축제 하는 거고요. 이 새생명 축제 하려면은요, 이 나라가 평안해야 돼요. 막 전쟁이 있고요, 어떤 공권력이 공백화되어져서 그냥 무질서하고 폭력과 약탈이 난무하고, 여러분, 그러면은 사람들의 심령에 하나님의 말씀이 아로새겨지는 이 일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사회가 안정될 때, 질서가 있을 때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거죠. 그 일을 위해서 권세자들에게 권세를 맡기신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13장에서요, 이렇게 규정하고 있어요. 3절부터 4절인데요, 두 가지죠. 먼저 아랫부분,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 보응한다. 하나님의 대리자가 돼서요, 악을 행하는 자에게 그 응징하는 그 일을 위해 하나님께서 그에게 칼을 쥐어줬다, 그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 공권력이 공백이 있는 그 무정부 사회보다는요, 그래도 독재자라도 독재자가 통치하는 사회가 보다 안정적입니다. 악이 그래도 제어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살만한 사회가 존속되는 거죠. 더 나아가서요, 선을 포상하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죠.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그에게 칭찬을 받으리라 그랬습니다. 선을 포상해요. 그래서 선을 증진시키는 거죠. 한마디로 권선징악이에요. 이걸 좀 더 다른 용어로 공평과 정의로 나라를, 그 사회를 다스리는 거죠. 그러므로 사회를 안정케 하고 질서를 세워가는 것, 이것이 바로 권세자들에게 맡겨진 사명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사역자다, 그렇게 통치자들을 불러요. 그럴 때, 이런 사명을 우리 통치자들이 잘 감당할 때 우리는요, 통치자들의 권위에 순복해야 해요. 마땅히 가이사의 것을 가이사에게 돌려주어야 합니다. 세금을 바치고요, 또 나아가서 존경도 바쳐야 해요. 그게 로마서 13장 7절 말씀입니다. 조세도 바치고 관세도 바치고 두려워하기도 하고 또 존경하기도 해라 라고 말씀을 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요, 맹목적인 순종은 아닙니다. 맹목적인 순복은 아니에요.
예수님께서요, 지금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치라 라고 하는 게 맹목적으로 그냥 순종해라, 그렇게 말씀하는 건 아니에요. 아까 그 누구의 형상이냐, 누구의 글이냐 물어보셨다고 했죠? 그건요, 그 로마 황제의 세속 권력의 부패성을 폭로하신 거예요. 로마 황제는 자기 권력을 신격화해서, 자기를 신격화해서 절대화하려고 했잖아요. 절대 권력을 부리려고 했어요. 이건 비단 로마 황제만의 일이 아니에요. 일본의 천황, 살아있는 신의 아들이라고 불렸고요. 신이라고 불렸고, 중국의 천황, 천자라고 불렸잖아요. 신의 아들이라고요. 뭐 이런 식으로 대부분 다 권력을 잡으면은 그걸 절대 권력화하려고 해요. 절대화하려고 해요. 이런 부패성이 있어요. 그래서 그 영국의 정치학자죠, 액튼 경이 그런 유명한 말을 했죠. 권력은 부패하는 경향이 있으며 절대 권력은 절대적으로 부패한다. 예수님께서 지금 이게 누구의 형상이고 누구의 글이냐 라고 하시면서요, 이 세속 권력의 부패성에 대해서 폭로를 하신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맹목적인 순종이 아니라요, 정말 통치자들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맡기신 권세를 하나님의 뜻에 합치하게 사용하고 있는가, 우리는 감시해야 하는 것이에요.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공평과 정의로 다스리고 있는가? 악을 응징하고 선을 포상해서 이 나라가 좀 더 안정되고 질서 있는 그런 사회를 구성해 가고 있는가, 우리는 눈여겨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못할 때 뭐 화염병 들고 나가서 싸워라, 그건 아니고요. 말씀을 선포하는 겁니다. 선지자적인 외침을 외치는 거예요. 당신에게 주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요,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공평과 정의로 다스리도록 당신에게 권세를 안겨주신 것이요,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그 권세를 걷어가실 것이요. 분명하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선지자적인 외침을 외쳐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요, 투표 참여해야 합니다. 여러분, 아직 투표 안 하신 분이 있다면요, 화요일 반드시 놀러 가시기 전에 꼭 투표장부터 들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투표장 가실 때요, 여러분 좀 공약을 꼼꼼히 살피고 가셔요. 그분들이 지향하는 바가 어디에 있는지, 과연 하나님의 말씀에 그래도 근접해 있는지, 이 부분들을 살피면서 여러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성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정치 행위, 그게 뭘까요? 기도입니다.
기도해야 돼요. 사도 바울도요, 성도에게 권세자들을 위해 기도하라 명령하고 있어요. 디모데전서 2장 2절이죠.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라. 왜 우리가 기도해야 되죠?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요. 이 민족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요. 이 민족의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요. 하나님께서 역사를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데요? 성도의 기도를 통해서요. 이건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홀로 역사를 이끌어 가시지 아니하시고요, 주의 백성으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셔요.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성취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민족을 위해 기도해야 하고요, 이 민족의 위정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스코틀랜드 종교개혁자 존 낙스가 이런 말을 했어요. 기도하는 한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 한 민족보다 강하다. 기도하는 한 사람이요, 기도하지 않는 한 민족보다 더 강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코 허황된 말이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그분의 역사가 증거해요. 당시에요, 그 종교개혁자들을 잡아 죽이던 그 살육자 메리 여왕, 오죽했으면 피의 여왕이라고 불렀잖아요. 그가 이 존 낙스를 두려워했습니다. 이 낙스 앞에 굴복해요. 그가 하는 말이 이거예요. 영국의 100만 군사보다 존 낙스의 기도가 나는 더 무섭다. 여러분, 이게 성도의 기도가 가지고 있는 힘이에요. 우리는 이 기도에 이 도구를 활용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다시 번영케 하실 것입니다. 정말 젊은이들 가운데요, 선교의 불을 지펴서 열방 가운데 나아가서 땅끝에서 주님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고 주님을 맞이하는 이 놀라운 제사장 민족으로 우리 민족을 사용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가 최고의 정치 행위임을 기억하며 우리 기도하며 이번 대선 이 정국을 지나가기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